상색초!
예술꽃 피움 축제를 축하.
빠밤!
2020년 이방실 장군 프로젝트.
빠밤!
2021년 마을 홍보앱 제작.
마침내! 빠밤!
2022년 상색극장!
하하, 나는 신태장. 올해 예술꽃 피움 활동을 하며 영상을 찍는 게 고난이었지만 그래도 I'm enjoy.
아, 나는 영상 찍으면서 좀 짜증나는 일이 많았지만 그래도 할만하지 않았어. 나는 맨날 놀기만 해서 잘 모르지만 어쨌든 재밌었어! I'm very happy girl!
그리고 마침내! 상색 예술꽃 피움 축제가 열렸도다! 찬양하라! 파이팅! We celebrate 상색 예술꽃 피움 페스티벌!
시작. 너 왜 안 찍어?
어? 아, 대사 까먹었어. 원성 오빠 대본 어딨어?
어? 대본? 대본 저기 있는데.
응? 오케이.
야, 근데 우리 뭔가 그 제4의 벽을 뚫은 것 같지 않니?
맞아, 근데 뭐. 그러게.
어쨌든 상색 예술꽃 피움 학교 내년에도 파이팅! 안녕히 계세요.
안녕히 계세요. 퇴근!